김형석 독립기념관장이 국가보훈부 감사 결과로 해임 절차에 들어갔습니다. 이의 제기 후 나흘 만에 결과가 확정되었고 주요 비위 사안이 드러났습니다. 감사 결과 김 관장이 독립기념관 강당을 특정 종교단체에 무단 임대하는 등 14건의 비위가 확인되어 중대한 것으로 판단되었습니다. 독립기념관 강당의 무상 임대 사례가 주목받고 있습니다. ROTC 회의와 특정 교회 예배에 사용되었고 감사에서 적발되었습니다. 이 사건은 공직자의 이해충돌 방지법과 관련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김 관장의 행동은 신뢰를 훼손했으며 김 관장이 국회 답변 자료를 임의로 수정해 비판받고 있습니다. 이는 정부 공식 입장을 왜곡한 것으로 큰 파장을 예고합니다. 중요한 점은 공직자의 윤리와 책임입니다. 우리는 리더의 권한 남용을 원치 않으며 투명한 운영이 필요합니다. 독립기념관장이 해임되면 신뢰성에 큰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. 이 사건은 공직의 투명성과 도덕성을 일깨우는 계기가 되어야 합니다. 공적 공간 운영에 신중함이 필요하며 이 문제를 지속적으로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.